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팔월 첫째 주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제일 경기 용감한 소 도르고 있습니다. 자, 원래 나이 열두 살, 뿔 모양한 옥뿔을 가지고 있고요. 주특기는 뿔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청용암칠 도르고 있습니다. 원래 나이 아홉 살. 자, 뿔 모양은 비녀뿔이고요. 주특기는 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용감한 소와 청용암칠입니다. 자, 다루면서 힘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용암칠, 원래 나이 아홉 살.
노련할 때는 노련한 양측 선수들.
자, 범상치 않습니다. 도로는 폼이. 자, 용감한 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붙었습니다. 자, 소가 상당히 큽니다. 뿔도 굉장히 크고요. 자, 밀치기 해봅니다. 밀치기. 용감한 소, 용암칠.
용암칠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잘합니다.
예.
용암칠이 대가리 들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자, 용감한 소리가 자리를 떴습니다. 용암칠 승리로 끝났습니다. 자, 나이에 졌는 것 같아요. 용감한 소가 열두 살입니다. 자, 청, 용암칠 승리로 끝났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제이 경기 홍둥이, 원래 나이 여덟 살, 뿔 모양 옥볼을 가지고 있고요. 자, 주특기는 뿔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이 경기 청남보, 원래 나이 여섯 살, 주특기는 밀치기를 하고 있고요. 변수달 조교사님께서 고삐를 잡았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는 홍둥이, 원래 나이 여덟 살. 자, 이에 대응하는 저 청남보, 원래 나이 여섯 살, 경기장으로 성큼성큼 들어오고 있으며, 자, 힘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 붙기 전입니다. 곧 시작되겠습니다. 자, 둥이가 이상합니다. 둥이가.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제이 경기. 자, 전체 뿔치기 하는 남보. 뿔치기. 자, 밀치기 하고 있는 둥이. 아, 청남보가 이상합니다. 남보.
남보입니다. 다시 한번 진행 심판의 지시로
자, 다시 재경기를 붙이고 있습니다.
걸게 됩니다.
자, 변수달 조교님께서 고삐를 잡아서 다시 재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기는 잠시 소강 상태.
그건 내 자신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자, 다시 재경기가 시작되자 청남보가 뺑뺑 돌면서 자, 붙었습니다. 제이 경기 밀치기하는 둥이, 둥이, 둥이. 둥이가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물러서는 남보. 자, 물러서는 남보. 아, 남보가 물러섰습니다. 홍둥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제이 경기 홍둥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제삼 경기 홍깡심, 원래 나이 다섯 살, 주특기는 버티기를 하고 있고요. 자, 뿔 모양 비녀뿔입니다. 제삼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제삼 경기 청 아리랑, 원래 나이 열한 살, 주특기는 뿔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리랑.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아리랑. 자, 제삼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깜심. 깜심과 아리랑. 자, 아리랑. 자, 이길 것이냐, 깜심이 이길 것이냐. 제삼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주특기 밀치기 하는 아리랑, 뿔치기, 어, 강심, 깜심. 그것이 밀어붙입니다. 자, 아리랑, 아리랑. 자, 아리랑이 밀어붙이고 옵니다. 물러나고 있는 깜심. 물러나고 있는 깜심. 자, 밀치기. 자, 밀치기 하는 아리랑. 원래 나이 열한 살. 어, 잘합니다. 어, 밀렸습니다. 깜심이, 깜심이 밀렸어요.
태조리는 아니다.
자, 자, 돌고 있는 깜심. 자, 뿔치기 하는 아리랑. 자, 깜심이 물러, 네, 깜심이 물러났습니다. 깜심이 물러났어요. 자, 아리랑 원래 나이 열한 살. 청, 아리랑 승리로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사 경기 홍천지, 원래 나이 네 살, 주특기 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사 경기 청업둥이, 원래 나이 여덟 살, 주특기는 뿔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경기장으로 돌아오고 있는 청업둥이 뿔 모양을 옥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경기장으로 뛰어 들어오고 있는 홍천지, 원래 네 살, 경기 전적은 별로 없습니다. 자, 오 승 삼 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제사 경기. 자, 사기 시작입니다. 에헤이, 청천지가, 업둥이가 돌고 있습니다. 청업둥이, 원래 나이 여덟 살. 자, 머리를 살짝 대어봅니다. 간을 보고 있습니다. 제일 라운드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청업둥이, 자, 뿔을 대어서 슬금슬금 살금살금, 에헤, 업둥이가 물렀습니다. 업둥이가 졌습니다. 머리를 맞대어서 서로 상을 받던 천지와 업둥이 첫 번째 라운드 제사 경기 홍천지로 승리 끝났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